알면 알수록 논리 정연할 뿐만 아니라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을 담고 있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오 문 들어갑니다. 오문답은 짧습니다. 한 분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 앞에 아니, 살아계시고 참된 하나님은 오직 한 분뿐이지 라고 명쾌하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사문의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리고 육문에 나올 하나님은 삼위로 계신다라는 이러한 맥락 가운데 유일하신 하나님에 대한 강조를 하고 있는 중요한 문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 문답은 짧음에 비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가 살아계시고 참된 유일한 하나님에 대한 무게를 자꾸 떨어뜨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과 문화를 함께 연구하는 많은 교수님들, 대표적으로 마이크 로튼, 데이비드 웰스, 요즘 뜨고 있는 시카고의 팀 켈러 등도 이러한 부분을 강조합니다. 참되고 살아계신 유일한 하나님에 대한 무게가 떨어질 때 세상이 갖게 되는 오류, 교회가 갖게 되는 어, 망함의 징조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하고 있는데, 사실 이거는 이십 세기 소, 소, 초반에 씨에스 루이스로부터도 강조되어 오던 사실이었습니다. 어, 네 분의 공통적 논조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하면 이 시대가 하나님 자체를 부인하진 않는다. 그런데 점점 하나님을 사소하게 만듦으로써 중심부에서 몰아낸다라는 걱정과 기독교를, 하나님을 순화된 종교의 우상으로 변형시켜서 하나님의 이름만 살아있지 결국은 우상 섬기는 것과 다를 바 없는 믿지 않는 이들과 똑같은 양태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지적하는 것이요. 사탄의 전략이 교회를 핍박하거나 교회 설교를 거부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교회도 있고 예배도 있고 설교도 있되 설교를 가볍게 만든다라는 데 치명타가 있다라는 것을 점점 어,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살아계신 한 분 하나님에 대한 무게와 영광과 의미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교회가 모양은 있으나 그 역할을, 빗댐을 놓쳐가고 있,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문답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문답의 내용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 두 가지 사건을 미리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하나가 열 가지 재앙이요, 하나가 사무엘상 사장의 블레셋과의 전투입니다. 열 가지 재앙을 살펴보는 데 있어서 잘된 도표가 있어서 차용을 하는데 시냇가 넷이라는 데에서 이 도표를 찾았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이 사이트가 접속이 안 됩니다. 허락을 받고 어떻게 하면 쓸 수 있을까를 여쭤보려고 하였는데 사이트가 폐쇄되었는지 혹 관련자 되시거나 이 도표에 대해서 허락 유무를 알려주실 수 있는 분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후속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것을 약속드리는 가운데 열 가지 재앙은 먼저 대표적으로 유월절로 인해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대한 예표요. 구약의 절기에 있어서나 예수 그리스도의 등장까지 구속사를 이어가는 데 있어서나 구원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인 것이죠. 그런데 그거와 함께 이 열 가지 재앙 자체가 굉장히 큰 의미를 함의하고 있습니다. 이 재앙의 요소 요소가 그냥 선택된 것이 아니라 뭐 나일강이라든지 가축이라든지 아니면은 날씨가 변한다든지 이 모든 요소가 그 당시 이집트에게 있어서는, 애굽에게 있어서는 우상으로 섬겨지던 요소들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신으로 알고 있고 그들이 의지하던 것들을 하나님께서 전권을 다하여 움직이시는 것을 보면서 이건 형벌의 의미 이전에 이집트는 때리고 이스라엘은 살린다, 이런 어, 유치한 차원, 일 차, 아, 유치한 건 아니지만 일 차적인 차원 이전에 누가 절대적인 참 신이며 누가 구원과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인가를 드러내는 사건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자 하면 힘자랑이 아니요, 너희들이 신으로 알고 있는 것이 신이 아니라 나의 피조물일 뿐이다. 진짜 신은 나다를 보여주심으로써 이집트에게 있어서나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나 참 신이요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얼마나 인격적으로 어, 다가오셔서 사랑으로 책임지는가를 동시에 보여주니 아주 출애굽의 사건은 무서운 것뿐만 아니라 굉장히 따뜻한 구원의 사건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자신을 보여주시고 홍해바다를 갈라주시고 말씀을 주셨건만 여전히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자신을 예배하는 이들에게 진노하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금송아지로 표현한 것이 하나님을 경배하기는 했으나 방향 하나님을 경배한다는 점에서는 대상은 잘 잡았지만 예배 방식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틀렸기 때문입니다. 금송아지로 만든다. 철저히 이전에 이집트의 방식인 것이죠. 힘의 상징이요 우상신으로 만든 자신들의 관념과 인식으로 다 설명될 수 없는 하나님을 단지 이전에 우상을 표시하던 방식으로 어, 이해하고 있는 것, 이것 자체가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참 영광의 무게를 어, 갉아먹는 것이요 진노하는 요소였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얘들아, 내 존재의 의미가 너희들에게 무엇이냐? 내 보여줬지 않느냐? 그 우상신들 다 타파하며 보여주지 않았느냐? 나는 달라. 바로와 같이 너희가 섬기던 우상과 같이 압제하려고 오거나 너희 삶을 올가멜라는 그런 정도의 신이 아니라 전능함을 갖고 아버지로서 인격적으로 너희에게 왔건만 너희는 단지 힘의 상징인 금송아지로 감히 나를 표현하느냐? 나의 영광의 무게와 나의 유일성을 피조물과 비교하여 할 수 없다라는 차원에서 주님께서는 분노하신 것이죠. 그 존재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다른 것과 비교해서 더 우월한 신이구나 정도의 차원이 아니라 비교 불가의 차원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너희들이 생각하는 피조물과 비교 불가, 내가 좀 더 우월하다 차원이 아니라 현격히 달라. 나는 창조자고 너희를 만들었고 정말 따라잡을 수 없는 갭이 이 사이에 있으며 뿐만 아니라 나는 너희에게 생명을 주어 구원할 수 있는 구원자다라는 그 하나님의 절대성과 하나님의 유일하신 무게감을 보여준 것이 바로 이 열 가지 재앙 이후에 보여주신 하나님의 자기 증거인 것이죠. 어, 언약궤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블레셋 전투라고 하였죠. 지금 그림은 작자 미상의 중세 작품 되찾아오는 언약궤인데 어 다윗이 왜 언약궤를 되찾아오죠? 네, 뺏겼기 때문입니다. 어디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블레셋과의 전투에 있어서 사무엘상 사 장에 보면 블레셋과의 전투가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 참 블레셋 골리앗의 나라였고 오랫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히는데 사무엘상 사 장에서도 한번 붙습니다. 자, 일 차전 이깁니까? 집니까? 집니다. 패배하죠. 이 차전을 준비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일 차전과 달리 작전을 세우는 게 있습니다. 그 작전이 무엇이죠? 언약궤를 들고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언약궤를 들고 나아감으로써 자, 우리에겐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라는 큰 신앙으로 승부를 하는 어, 그러한 방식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당황스럽게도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더 큰 패배를 당합니다. 어? 왜 그렇지? 왜 그렇지? 이들이 더 하나님을 의지한 것인데 여러분, 여기서 결정적인 실수가 있습니다. 먼저 얘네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어떻게 취급했습니까? 하나님을 신으로 인격적인 아버지로서 대했습니까? 자신의 전쟁에 승리할 도구로 취급했습니까? 도구로 취급했습니다. 자기가 섬기는 신의 어떤 그 성물을 들고 나와서 경합하는 방식은 아주 그 시대에 팽배했던 이방의 방식인 것이요. 하나님은 다른 신들과 비교돼서 우월한 정도의 신이 아니라 절대 신으로서 존재해야 되는데, 게다가 하나님은 하나님 자체가 목적이 되어 경배받아야 하는데 이들은 하나님을 절대적인 신으로 또한 자신들의 아버지로서 구원자로서 인격적으로 대하지 아니하였고 경배하지 않았고 경외하지 않았고 전쟁 승리를 위한 도구 취급을 했습니다. 여기서 치명적인 결함이 있는 것이죠. 종교적 모양은 있었으나 승리를 쟁취하기 위한 도구로서 이 언약궤가 쓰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신앙이 결코 아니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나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보죠. 이런 점에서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도구 취급할 수 없습니다. 어떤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을 쟁취하기 위한 방편으로서 하나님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중요성과 하나님의 존재감을 다른 이 세상의 피조물들과 견주어 비교하거나 중요도를 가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참된 오직 유일한 하나님으로서 비교 대상이 없으며 이분 말고 절대자가 없으며 우리는 창조자요 나의 구원자이신 이 하나님께만 모든 의지와 믿음을 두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열 가지 재앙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금송아지를 만든 이스라엘, 하나님을 도구 취급한 이스라엘 군대의 실수는 이 신앙 고백의 취지에 크게 어긋나는 것이었죠.
하, 살아계시고 인격적이신 하나님, 정말 살아계셔서 선과 악을 상 주시고 벌 주시고 자신의 선함과 목적과 계획대로 이끌어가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고 그런 와중에 그저 파워나 능력이나 신비한 현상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백성으로 심지어 아들로 여겨주시는 인격적인 하나님, 아버지로서 우리에게 나타나신 분을 단지 도구 취급하거나 하나의 종교 예식 정도로 이렇게 소폭 축소시켜서 여길 때 우리는 이 문답, 이 고백을 철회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구약의 역사는 그러한 태도를 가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아니하시며 우리들에게 굉장히 큰 진노를 하고 계시다라는 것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여타 다른 어, 모든 무속신앙을 더불어서 다른 종교들이 갖는 기계적인 관계이거나 정성을 다하면 원하는 소원을 들어주는 식의 그런 이해관계로 있지 않으신 인격적이요 아버지와 아들로 있으며 정말 우리를 살려주고 싶은 왕으로서 보호받는 백성으로서 우리가 있음을, 사랑관계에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문답의 주요 성경 근거 구절이 되는 예레미야 십 장 십 절은 그러한 것들을 잘 보여주죠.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하신 왕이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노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맥락을 보면 이스라엘에게는 우상이 있었습니다. 어떤 우상이 있었겠습니까? 두려움의 대상을 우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두려워하는 자연현상, 그들이 아, 농사 지어야 되는데 아, 비 안 오면 어떡하냐? 라는 식의 어떤 자신들의 두려움과 이익의 근거가 되는 것들을 우상으로 만들어 왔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야, 내가 참 하나님이고 다 움직이는데 도대체 뭘 의지하는 거야? 이 부분에 대해서 팀 켈러가 참 적절히 지적을 했습니다. 우리는 내가 저것만 가질 수 있다면 내 인생에도 의미가 있다고 느낄 것 같은데, 아, 저것만 차지하면 안전할 것 같은데, 우상 만드는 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가장 두려움의 대상, 아, 저거 없으면 안 되는데, 뒤집어 말하면 저것만 확보되면 내가 안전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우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오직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희망과 의미, 성취감을 다른 곳에서 얻으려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럴 때 그것이 우상이 되는 것이요, 오직 살아계시고 참되신 한 분 하나님을 거부하는 꼴이 되어버립니다. 더군다나 우리는 그것을, 그 두려움의 대상, 이 세상의 것, 아, 저것만 있으면 될 것 같은 게를 얻기 위해 하나님을 도구로 쓰지 않습니까? 우리의 기도의 방향이 마치 언약궤를 메고 나가 전쟁에 승리하였던 이스라엘 백성과 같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은 도구화되었고 유일하신 절대적인 하나님이 굉장히 사소한 우리의 방편으로 전락하고 계신 게 바로 이 시대의 어려움이요, 예레미야도 지적을 하였고 이스라엘이 실수했을 때 하나님이 진노하신 지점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 고백의 선조들은 이것을 문답으로 만든 것입니다. 얘들아, 살아계시고 참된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요. 이 하나님의 절대성은 무너지지 않으며 이 하나님과 비교 대상이 있지 않으며 우리가 의지할 대상이 따로 있지 않다. 이 하나님을 감히 다른 것과 비교하지 마라. 신, 우리의 신 하나님은 오직 한 분뿐이다. 오늘의 문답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살아계시고 인격적이시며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한 분 하나님에 대한 무게감을 되찾아서 참 다원주의 시대에 무게중심을 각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차지하고 싶은 것들로 분산하는 이 시대에 아주 기초적인 그리고 중요한 중심부를, 기준을, 절대적인 기준을 우리 아이들에게 찾아줄 수 있는 그런 소요리문답 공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오문답에 대한 설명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